차트보이티비의 수요일 세 번째 영상은 비트코인 단독 영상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동평균선을 모르는 우리 채널의 귀여운 얼빵이들을 위한 채널 운영자의 사랑의 영상이고, 어, 아시다시피 우리 채널은 구독해주세요 이런 말 잘 안 해요가 아니라 아예 안 해요. 아니, 구독은 여러분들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영상도 여러분들이 안 보시면 뭐 각자의 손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특별한 날 이 영상은 꼭 보세요 이런 영상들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첫 번째 영상, 두 번째 영상에서 이번 비트코인 영상은 코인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도 영상을 보시면 알아가실 내용이 있다. 아이, 차트보이 이동평균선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자주색은 오일선, 오선, 또 노란색은 이십선, 뭐 일반 차트로 보면 음, 초록색은 육십선. 이건 그냥 이동평균선이 차트에 저절로 깔려 있는 건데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겠어? 그건 이제 본인이 아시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저도 대부분 다 아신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아, 혹시나 비트코인의 어떤 전체적인 흐름이나 어떤 상태, 상황, 뭐 매수 타점 뭐 이런 내용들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어제 영상 보세요. 어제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 그리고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 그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오해하시는데 지나간 차트로 설명을 하거나, 그렇죠? 뭐가, 아, 요 모양이 파마리서치랑 똑같다고? 그래서 산 거예요. 여기 넘을 때. 음, 음, 지나간 차트로 설명하거나 우리가 겪지 않은 매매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자, 일단 비트코인을 그냥 일봉상 간단하게 보면 검정 색깔 선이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이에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을 지지를 받으면 반등을 할 거고, 어, 이백사십일 선을 깨고 내려오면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월봉으로 이십 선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이거 이십 선 한번 닿아야 돼요. 아니, 어제 영상에서. 네. 그랬더니 여러분들 중에는 야, 차트보이, 비트코인이 월봉상 이십 선을 닿아야 된다고? 네. 아니, 월봉상 이십 선은 지금 일억 이천인데? 네? 그러니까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미리 걸어 놓으려고 그러나? 그 라인에다가? 어, 그리고 해외 거래소를 보시는 분들은 야, 비트코인이 월봉 이십 선을 닿아야 된다고? 네. 아니, 월봉 이십 선이면 팔천팔백 케이, 계속 아까 말씀하시는 팔십팔 케이, 응? 어, 팔십팔 케이, 어, 팔천팔백 케이랜다. 팔십팔 케이, 여기 요 라인, 요 노란 색깔, 여기를 이렇게 닿는다고 생각하나 봐요. 색깔이.
요렇게 닿는다고 생각하나 봐요. 왜 그럴까요? 아니, 그렇지. 그게 이동평균선에 대한 개념이 없으니까 자꾸만 월봉 이십 선 금액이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물론 그래, 거래소 차트를 보면은 월봉 이십 선은 노란 색깔 선으로 팔팔일구칠 점 구이, 뭐 칠오, 이거는 순간순간순간 바뀌는 거겠죠. 일봉상 이동평균선 이십일 선은 이십 개의 종가를 이십으로 나눈 거고, 월봉 이십 선은 월봉 캔들 스무 개의 종가를 이십으로 나눈 거기 때문에 이거는 딱 가격을 특정할 수 없어요. And, 아이 들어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은 에이스테크예요. 에이스테크란 종목의 일봉이에요. 이천이십 년 칠월 일봉. 자, 이렇게 모양이 돼 있으면 뭐라 그러겠어요? 똑같은 얘기 하겠죠? 얘들아, 에이스테크는 한 번 슈팅을 쐈기 때문에 얘는 재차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일봉상 이십 선 터치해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은 일봉상 이십 선 터치해야 된다 그러면은 얘를 사만 원에 걸어 놓을 거예요? 이건 아니잖아요. 그럼 아니 이동평균선 이십 선은 쭉 올라가죠. <clears throat> 아니 시간이 지나면 얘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쭉 올라가서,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렇게만 되어 있으니까 얘가, 아니 그들의 뇌는 일반 사람이랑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음? 음. 아니 가르쳐 주면 되죠 뭐. 아니, 가르쳐 드리면 되죠. 어. 요렇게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차트 모양에서 야, 이거 일봉상 이십 선 터치해야 돼. 이거 재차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일봉상 이십 선 찍어야 된다. 이러면 이거를 아, 사만 원에 이십 선이니까 사만 원에 걸어놔야지. 이렇게 생각하나 봐요. 그렇지 않지. 시간이 지나면 얘는 급속하게 올라오겠죠. 올라간 게 있으니까. 일봉상 이십 선이라는 거는 캔들 스무 개의 종가를 이십으로 나눈 게 일봉상 이십 선이에요. 주봉 이십 선은 주봉 캔들 스무 개의 종가를 이십으로 나눈, 월봉 이십 선은 월봉 스무 개 캔들의 종가를 이십으로 나눈. 그래서 상승한 캔들은 시간이 지나면 쭉 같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에이스테크는 어디예요? 여기 지금 종가가 오만 이천 원이었는데 에이스테크는 시간이 지나면 이십 선 터치를 어디서 했어요? 오만 천 원에서 했어요. 그래 놓고 슈팅. 네? <laughs> 코스피도, 코스피도 한번 볼까요? 요때? 우리 지난번에 여기, 음, 요렇게 돼 있을 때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요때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자, 요렇게 돌아가면 얘들아, 이거 기준선도 깨졌다. 이십일 선도 깨졌기 때문에 코스피가 일단 한번 조정을 받는다고 보고, 얘는 시원하게 슈팅을 했기 때문에 얘가 재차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상태에서는 어디? 이십일 선도 깨졌기 때문에 이날이죠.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달, 불과 석 달 전 얘기예요. 어디서 쇼부를 봐야 돼요? 상승과 하락의 쇼부를. 구름대 상단 혹은 하단에서 쇼부를 봐야 된다. 그러면 코스피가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가 구름대 상단이니까.
아니잖아. 그래. 얘가 가면은 결국에 이때가 코스피가 삼천백 포인트였는데 코스피는 어디에서 쇼당을 봤어요? 가격대는 삼천이백 포인트, 오히려 그 위에서 쇼부를 봤어요. 구름대 터치하고. 아예 헷갈릴 수 있어요. 아예 모를 수 있지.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까 댓글 보니까 차트보이 너는 모르는 사람한텐 잘해준다고? 뭐 그러시는데 모르는 사람 말고 모자라는 사람. 제가 원래 좀 이렇게 떨어지는 애들을 잘 챙겨요. 아, 이건 알려주면 되는 거니까. 음, 그래서 비트코인의 월봉으로 얘가, 어, 이십 선을 터치한다는 얘기는 비트코인이 이렇게 내려온다는 뜻이 아니에요. 얘는 구름대 상단에서 한번 쇼부를 볼 거고, 음, 횡보만 하면은 지금보다 높은 자리에서 이십 선을 터치할 수도 있어요. 이십 선 터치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조정이라고 하거나, 아, 얘는 지금 하락할 수 있어요. 그러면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꼬라박는 것만 생각하시는데 횡보하는 순간 월봉 이십 선은 붙는 거예요. 위로. 그래서 지금 종가보다도 더 높은 자리에서 이십 선이 닿기도 해요. 최근에 그런 모양이 뭐가 있었나요? 카카오. 음. 아니, 모를 수 있죠. 그러니까 제가 영상 일부러 올려서 알려드리잖아요. 아, 아까 그 댓글 쓰신 거 제가 봤더니 그 아이는, 그 아이라고 할게요. 그 아이는, 어, 처음에는 약간 십이 조였는데 나중에 이렇게 댓글을 보니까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거더라고요. 아, 그럼 알려줘야지. 네? 네. 전 처음에 시비 거는 줄 알았는데 진짜 몰라서 그러는, 그러는 거더라고. 자, 카카오가 이렇게 주봉으로 뚜껑을 따면 우리가 뭐라 그래요? 어, 주봉으로 뚜껑을 땄네요. 얘는 오선이 깨지면 이십 선 일단 한번 닿아야 돼요. 여기서 닿은 거예요. 이렇게 닿는 게 아니라. 음? 오히려 그 윗가격에 닿을 수도 있어요. 아까 지수처럼. 해서, 어, <laughs> 이해했어요? 이렇게 설명해도 이해 못하면 그건 제 잘못은 아니에요. 네? 네. 아니, 그렇지. 물론 얘가 이렇게 닿을 수도 있죠. 닿고 빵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일단 머릿속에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그 이동평균선까지 내려간다, 이 생각은 버려야 돼요. 그건 이동평균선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동평균선은 그렇지, 시시각각 종가가 바뀔 때마다 이동평균선은 변화하고, 일단 우상향하는 차트에서의 이동평균선 이십 선은 순식간에 올라가기 때문에 얘는 봉 한두 개만 횡보해도 지금 종가랑 똑같은 자리에서 이십 선을 터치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워낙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슈팅은 어디서? 구름대 상단에서 한번 쇼부를 보겠죠. 두산 에너빌리티도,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도 음, 근데 이렇게 되면은 다른 영상을 봐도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교육 영상을 보세요. 네, 네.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때였죠. 음, 차근차근. 자, 이렇게 쏘면, 이렇게 쐈을 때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아, 얘는 워낙 많이 쐈기 때문에 이거 결국에 구름대 한번 닿아야 돼요. 요렇게 됐을 때구나. 아, 요때쯤에. 네, 얘는 일단 구름대 한번 닿아야 돼요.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기서 제가 구름대에 한번 닿아야 된다고 하면 이게 사만 원까지 떨어진다는 얘기 아니잖아요. 아, 이건 다 알아들으셨잖아요. 아, 그렇지. 그때 사람들은 알아들었지만 어제 비트코인 영상 보고 몇몇 분들은 아, 구름대 상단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떨어진다는 건 줄 아나 보더라고. 음, 아니, 모를 수 있어요. 음, 아니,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확 올라오는 거예요. 횡보만 해도. 그래서 오히려 어, 구름대 상단이 우리가 말했었던 그 자리랑 거의 똑같은 자리예요. 이해했어요? 진짜? 오케이. 자, and 두 번째 질문, 뭐 두 번째 어떤 이슈는, 야, 더블맨. <clears throat> 야, 차트보이, 너는 월봉 이십 선 안 닿으면 못 산다고 하는데 그러면 지난 이 년 동안 너는 비트코인을 아예 한 번도 못 샀겠네? 아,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 월봉 이십 선을 안 닿으면 못 산다고? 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다시 한번 영상 봐보세요. 우리가 비트코인은 작년 구월부터 산 거예요. 네? 네. 한 주도 없는 사람은 얘가 그냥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살 수 있는 모양이 나오면 매수를 해야 돼요. 그런데 어제 영상 제대로 안 보신 것 같은데 지금 비트코인은 내가 비트코인을 천만 원 들어갈 생각이 있으면 그냥 오백만 원은 사면 돼요. 샀다가 물렸다가 얘가 월봉상 이십 선 터치하고 다시 올라갈 때 나머지 오백을 사면 되는 그런 전략으로 처음부터 작년 구월, 시월부터 그렇게 얘기를 한 거고, 월봉상 이십 선을 닿아야 된다는 그 말이 월봉상 이십 선을 안 닿으면 얘를 한 주도 못 산다, 그 얘기는 아니에요. 아니, A를 얘기하면 A 다시를 얘기해야지 A를 얘기하는데 저기 가가지고 응? 민주화 얘기를 하고 있어. <laughs> 네? 아니, 알파벳 얘기를 하는데 왜 자꾸 엉뚱한 얘기를 해요. 월봉 이십 선을 닿아야 돼요. 그 말은 야, 월봉 이십 선 안 닿으면 비트코인은 절대 못 산다? 그 얘기는 전혀 아니에요. 최근에도 매수를 했다니까요. 어디서? 요 모양, 컵 with handle 모양 나왔을 때. 여기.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넘을 때 매수했다니까요. 이게 똑같은 모양이 최근에 네이버도 있었잖아요. 아까 우리 봤었던 네이버, 네이버 요 자리, 요 자리 동그랗게 갔다가 빵 올라가면 여기 넘을 때 매수한 이 모양이 비트코인 일봉상으로 여기 나와서 이날도 매수했어요. 시월 달에도.
어, 월봉 이십 선을 안 닿으면 절대 못 산다. 그 얘기는 다르다. 일단 비트코인은 지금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 터치하고 말아 올리고 있는데 이게 본격적인 상승인지 아닌지는 아직 알 수 없어요. 본격적인 상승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이번 주가 끝나봐야지 알겠지. 그치? 그리고 비트코인이 아, 얘는 이제 조정이 시작됐습니다 라고 말을 하려면 차트상에 어떤 모양이 나타나야 되냐면 주봉 오 선이 이십 선을 크로스 해야 돼요. 그러면 조정 시작이에요. 어떤 모양? 주봉 이십 선이 이렇게 있는데 주봉 오 선이 이렇게 주봉, 주봉으로 주봉 오 선이 이십 선을 거꾸로 이렇게 크로스 하면 그때부터가 조정 시작이에요. 그래서 아직 비트코인은 조정이 일어나질 않았어요. 이게 주봉이 아직 오 선이 이십 선 위에 있는데. 음? 음. 이해했어요? 아, 이해가 잘 안 되시면 그 제가 모자라다고 욕하지 않을 테니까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댓글에다가 써보세요. 그러면 제가 내일이던 또 주말이던, 아, 저 원래 알려주는 거 좋아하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이상하게 좀 저의 기분 나쁘게 댓글 안 쓰시면은 나 진짜로 몰라서 그러는데 이렇게 쓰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최대한 해드린다. 그냥 시키는 대로 하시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보는 김에 이더리움도 간단하게 보죠. 음, 음. 끝. 어제 영상 보세요. 어제 영상이 훨씬 나아요. 이번 영상은 얼빵이들을 위한 영상이고 내용적으로는 어제 영상이 훨씬 좋다.